취임 이후 첫 해외 일정을 떠났던 이장우 대전시장과 김태흠 충남지사가 해외 순방 중이던 윤석열 대통령과 현지에서 만남을 가졌습니다. 대통령과 자치단체장이 해외에서 만남을 갖는 것은 이례적인데 충청권 두 단체장이 대통령과의 친밀감을 과시하면서 지역 현안 해결에 힘이 실릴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서울방송센터 이선학 기자가 보도합니다.
현지 시간으로 지난 이십일일 미국 뉴욕대에서 열린 디지털 비전 포럼 행사. 대전에 있는 카이스트와 뉴욕대가 공동 캠퍼스 현판식을 가졌습니다. 이 부 행사로 해외 순방 중이던 윤석열 대통령이 연설했는데 행사에 참석한 이장우 대전시장과 현지에서 만났습니다. 윤 대통령은 뉴욕대 총장에게 이 시장을 직접 소개하고 카이스트와 뉴욕대가 추진하는 공동연구에 적극적인 관심을 표명하기도 했습니다.
저 대전시에서 좀 많이 도와주세요.
이 시장은 방위사업청 조기 이전 확정에 감사의 뜻을 전하고 대전 현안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도 요청했습니다. 이 시장은 지난 이십일부터 유씨엘지 대전총회 홍보와 태양광총회 대전 개최를 위해 미국 뉴욕과 유럽을 순방 중입니다. 지난 이십일에는 이천이십이 언더투 연합총회 참석을 위해 뉴욕을 방문한 김태흠 충남지사도 동포 간담회 행사에서 윤 대통령과 만남을 가졌습니다. 김 지사의 동포 간담회 참석은 대통령실의 초청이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는데 충남 현안에 대해 짧게나마 논의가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외 일정을 마친 뒤 귀국한 김태흠 충남지사는 다음 달 중순 윤 대통령을 직접 만나 육사 논산 이전 등 도정 주요 현안에 대해 지원을 요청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대통령의 해외 순방에서 자치단체장과의 만남이 이루어지는 것은 이례적입니다. 대전시장과 충남지사는 충청의 아들을 표방한 대통령과 해외에서 만남을 가지며 존재감을 드러냈는데 쉽지 않은 만남인 만큼 지역 현안 해결에 도움이 될 거라는 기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TJB 이선학입니다.